태오 잘 잤어? <laughs> 응, 잘 잤어. 근데 어저께 엄마랑 아빠랑 태오 울음소리 늦게 들은 거야? 아니면 태오가 일어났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런 거야? 응? 태오야. 어? 태오 한 번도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크게 울은 적 없잖아, 그치? 응. 근데 어저께는 엄청 크게 울었어, 태오가. 응? 응가해? <laughs> 갑자기 응가하는 거야? 응? 어제 태오가 엄청 크게 울었지? 새벽에. 그치? 그저께도 8시간 통잠 자고 어저께도 7시간 넘게 통잠 잤는데 어저께는 깨서 엄청 울었잖아, 태오야. 그치? 응. 응. 에이. 그지? 태오. 응가해?